올여름 장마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습도 구십 퍼센트, 하루 종일 눅눅한 집안 공기로 인해 제습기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삼십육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팔십삼만 천 원인데 현재 이십칠만 이천 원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쿠폰 할인 삼만 원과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카드 즉시 할인 삼만 칠천 원까지 더해서 단돈 사십구만 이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팔십삼만 원짜리 LG 제습기를 단돈 사십구만 원에 살 수 있다니 완전 꿀정보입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삼십삼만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습기를 고를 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자동 습도 조절 기능입니다. 습도가 너무 낮아도 너무 높아도 문제죠. 자동 습도 조절 기능이 있으면 목표 습도를 설정해놓고 신경 안 써도 돼요. 알아서 꺼졌다 켜졌다 하니까 밤새 돌려도 과하게 뽀송하지도 않고 에너지 낭비도 줄여줘서 전기세 걱정도 덜해요. 특히 아기 키우는 집이나 집 비우는 시간이 긴 직장인분들께는 필수 기능이에요. 두 번째, 사용 공간에 맞는 제습 용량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작은 방은 오에서 십 리터, 거실은 십이에서 이십 리터, 넓은 공간은 이십 리터 이상 가야 합니다. 지하 공간이나 주택처럼 습기가 많은 곳은 한 단계씩 높은 제습량의 제습기를 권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음 수준입니다. 제습기 오래 켜두는 경우가 많아서 소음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낮에도 그렇지만 밤에 잘 때 귀에 거슬리면 진짜 스트레스예요. 사십 데시벨 이하의 저소음 제품이면 수면 중이나 재택근무할 때도 안심이고 아기 있는 집도 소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깊게 잘 자더라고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디자인, 성능, 가성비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 찾으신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이십 리터 대용량이라 빨래 널어도 걱정 없고요. 장마철에도 거실 공기가 뽀송하게 바뀌어요. 듀얼 인버터 기술이 들어가서 작동도 빠르고 오십오 분이면 실내 공기가 확 달라져요. 그리고 엘지답게 무상 보증도 십 년이라 오래 쓸 수 있어요. 목표 습도 딱 정해두면 똑똑하게 알아서 조절해줘요. 안 쓸 때 내부 습기도 말려주니까 세균이나 곰팡이 걱정 없고요. 제습된 공기는 공기청정 키트 거쳐서 나와서 더 믿음 가요. 물통에 물 차면 자동 정지되니까 혹시라도 넘칠 걱정도 없고 물통도 투명해서 한눈에 보여요. 저소음 모드가 있어서 밤에 틀어놔도 거슬리지 않고요. 전력 소모도 확 줄어들어요. 손잡이랑 바퀴가 있어서 방에서 거실로 옮기기도 편하고 청소기처럼 쓱쓱 밀고 다니면 돼요. 이상으로 제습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를 삼십삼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